아니 이런! 음식물 쓰레기를 잠깐 싱크대 위에 올려뒀을 뿐인데 금세 파리가? 무엇보다 위생이 가장 중요한 부엌에 음식물 쓰레기 냄새며 파리가 웬 말인가?
지금 음식물을 버리고 계신데 쓰레기 버릴 때 뭐가 제일 싫으세요?
손에 묻는 거요. 이 냄새하며 너무 싫어요.
집안에 하루만 놔둬도 냄새가 많이 나니까 매일같이 버리러 나와야 되니까 아주 귀찮죠.
Think you look like Audrey. Caroline, I know that you put on a show every time you two disagree. This heart is a stone. No one will ever break it. This heart is a stone. Close to you it breaks.
아니, 제가 지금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찾아왔는데요. 이게 정말로 음식물 처리기가 맞나요? 너무 예쁜데요?
네, 정말 예쁘죠? 이 바이오 음식물 처리기는 천연 미생물을 사용하여 음식물을 분해 소멸시키는 시스템을 적용한 제품입니다. 음식물 투입 후 24시간 이내에 대부분의 음식물이 분해 소멸되며 보시다시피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어떤 장소에도 어울릴 제품입니다.
음식물 쓰레기와 미생물의 만남. 미생물이 알아서 처리해주니까 음식에 상한 냄새가 날 일도 없고 일일이 나가서 버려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겠네요.
네, 복합 하이브리드 탈취 장치를 적용하여 무악취, 무배기호스, 무침출수, 즉 3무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미생물이 발효해 음식물 쓰레기를 95% 이상 소멸시키고 나머지는 질 좋은 퇴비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필터를 갈아야 하는 번거로움과 비용 발생이 없는 시스템이다. 게다가 처리 중, 처리 후에도 냄새가 없기 때문에 많은 양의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해야 하는 식당이나 일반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쓰이고 있다.
음식물 쓰레기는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문제잖아요. 이 제품이 세계 시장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요?
국내는 물론 일본, 중국, 캐나다 등에서도 상표 등록과 함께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환경박람회에 출품하여 현지인들의 높은 호응을 받았으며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에서 일본, 대만, 한국 업체들의 제품을 대상으로 실시한 제품 성능 테스트에서 최우수 상품으로 선정돼 캐나다 및 미국에도 수출할 예정입니다.
저탄소 녹색 성장을 필두로 전 세계가 주목하는 것은 이제 그린 사업이죠. 사람이 사는 곳에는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는 만큼 앞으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사업은 더욱 발전할 것 같은데요.
녹색 경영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도 대리점 매장 이름을 그린스토어, 즉 녹색 매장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특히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는 국내를 넘어 전 세계 모든 가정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사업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희는 시장성을 연간 20조 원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지사와 대리점을 모집 중인데요. 지구 환경과 미래를 생각하는 분들과 함께 성공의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아우, 진작에 쓸 걸 그랬어요. 얼마나 편한지.
아니, 그런데 왜 이걸 다 안 퍼내시고 남겨놓으시는 거예요?
네, 이만큼은 남겨둬야 돼요. 이게 다 미생물이거든요. 이게 다음 음식물 쓰레기를 다시 분해하니까 꼭 필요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런데 정말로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안 나요. 너무 신기한데요? 이거 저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쓰고 싶은데? 어디 가세요?
처리된 음식물 쓰레기 부산물은 냄새가 없어 흙과 섞어 화초나 텃밭에 쓰면 그 무엇도 부럽지 않은 천연 비료가 되니 그야말로 금상첨화. 유기성 슬러지의 해양 투기 금지, 도시민들의 텃밭 가꾸기 열풍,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미생물 음식물 쓰레기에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동안에 드레인 모타 제작으로 부품 산업에 이바지해 왔지만 2002년부터 개발에 착수한 음식물 처리기가 오랜 기간 연구개발 끝에 탄생되었습니다. 이 음식물 처리기가 가정위생에 지구 환경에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앞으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늘 새롭게 변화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저희 임직원 모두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구를 살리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 아주 작은 관심, 바로 우리의 생활 습관에 있기 때문. 미생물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살리는 지구의 미래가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다.